한국인의 정통 주간신문 일요서울 천이백구십팔 호가 발행됐습니다. 일요서울TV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아, 지금 머리가 어지러워요. 저는 뭐 이해는 했긴 했지만, 네, 국민들이 어, 이해 하나하나 하려면 이게 수학적으로 막 이렇게 설명을 해야 되는데, 어, 일부 국회의원들 중에도 이해 못하는 분들이 <laughs> 몇 분 있는 걸 제가 확인하고, 예, 예, 예,
사 일 걸렸어요. 저 이 제도 이해하는데 집에서 혼자 아, 야 이런 빅피처가 있구나. 그래서 제가 나름 내린 결론은 정의당을 교섭단체로 만들어주기 위한 아주 기가 막힌 방법을 찾아낸 거구나라고 결론을 내렸어요.
네.
삥뽕 삥뽕.
아, 그랬습니까?
네, 네.
예.
왜냐?
그래서 정의당에서 아주 지금
야, 그 이혁재가 이
네.
적극적이죠.
학습 속도가 엄청 빠르다.
왜냐? 제가 뭐, 그러니까 정치의 센스가 막 정치 하시는 분들만큼은 아닌 일반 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그냥 이백오십 명, 삼백 명 국회의원 중에 이백오십 명가량은 지역구에서 우리가 투표해서 뽑고 현재 나머지 오십 명을 정당 투표해서 그 비율대로 민주당이 삼십 퍼센트면 오십 명 중에 한 삼, 십오, 십오 명, 열다섯 명 정도를 비례대표 주는 거예요.
와.
현재 제도가 그렇죠. 그런데 이젠 사표 방지를 위해서 정당 득표에 따라서 어, 삼십 퍼센트 정당 득표를 받은 당은 일단 삼백 명 중에 삼십 퍼센트인 한, 한 백 명 가까이를 줘서, 예, 하자는 거예요.
거의 다 주자 이 말이죠. 구십 명 주는 거죠.
그러면 어떤 게 되냐? 민주당과 한국당처럼 지지세 기반이 있는 권역별로 있는 데들은 이렇게 치나 저렇게 치나 비슷한 숫자가 돼. 음. 그런데 정의당처럼 소수 정당들은 어떤 일이 생기냐? 지금 정의당은 국민의 투표를 해서 각 지역에서는 세 석, 네 석 정도밖에 안 나오잖아요. 투표가.
네.
근로자들 많으신 그 동네에서나 당선이 되지. 그런데 지금 여론조사 돌려서 지지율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 이러면 기본적으로 삼십 명은 갖고 가는 거야.
그 삼십 석 가는 거.
그리고 투표로 해서 당선된 한 네 명, 예를 들어서 네 명이 당선됐다 그러면 네 명 빼놓고 나머지 스물여섯 명을 비례대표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스물여섯 명을 비례대표로.
이런 대의민주주의의 말도 안 되는 이런 제도가.
근데, 예, 야, 그 아니 저, 자, 요, 요번 요번엔 나부터 해자.
말이 안 됩니까? 원래 의원내각제는 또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도입합니다.
저, 저 김갑수부터 해자.
예, 형, 형부터. 예.
이 저 이혁재가 제대로 이제 이해를 했는데 지금 칼자루를 쥔 게 정부 여당 아니에요. 청와대와 더불어민주당이잖아. 더불어민주당이 왜 그러면 이 카드를 꺼냈어? 그래, 어, 어.
그럼 제 대답 이게 맞나 안 맞나 한번 보세요.
왜 그랬어? 어, 어, 그래, 그래.
그러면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정, 정의당이 아닌데.
자, 그럼 결국엔 삼백 명 중에서 국회의원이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건 과반수가 아니라 헌법 개헌을 할 수 있는 삼분의 이 이상을 획득하느냐 못 획득하느냐가 중요한데 정부 여당에서 봤을 때 가만히 있어도 자유한국당이랑 민주당이랑 이렇게 다이다이 붙으면은 우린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
어.
그런데 만약 어떤 전략요충지에서 앞으로 야 득표는 내가 할게. 당은 정의당 지지해줘. 이렇게 가지고 하면은 정의당이 한 삼사십 석 이상만 되면은 연합해서 개헌 저지선을 넘어갈 수가 있다는 거야.
야, 이혁재가 너 이제 앞으로 잠깐만, 아니, 아니 난
근데 이혁재 씨 그러면 의문을 하나 제기해
네,
질문하, 아니
볼게.
네.
잠깐만 있어. 이거 좀 막아줘.
정의당을 키우려고 이,
어, 알았어요.
내가 얘기하고,
아니 얘기 이 얘기
아, 이거
아니 아니 요
속에
얘기야.
얘기하고 가는 내가 질문했잖아.
그러니까 정의당을 키울 거면
아,
한 분씩, 한 분씩 말씀해
예,
아니, 야,
주세요.
정의당을 키울 거면
내가 한 먼저 한다고 그랬지.
예.
이거에 대해서 내가
그냥
예, 형 좀
질문했는데.
미, 아니 가면서 아니
다음에 질문하면 안 되겠어?
아니 이렇게,
이 얘기 속에 들어가야 되니까
봉규 형이 너무 서운해하니까 그래. 어.
아니 이렇게 룰을 개판으로 만들려나?
받지 말고
다 대답해 드릴게요. 자.
아니,
정의당을 키울 거면
네, 네.
예.
이건 아니다.
민주당이 그냥 자기 의석수 놀리면 되지 뭐하러
자,
야, 이건
정의당을
요거 질문
아니다.
키워줘.
접어줘. 적어도, 적어도, 적어도.
아, 잠깐만요.
자, 그 다음에
자기가 크면 되지 왜 민주당
야, 아니 그게
봉규 형, 봉규 형
정의당을 그렇게
아니라
질문부터 먼저 해.
불편하게 키워.
내가 내가 이혁재한테 질문을 했잖아.
자, 봉규 형.
네. 이혁재한테 질문했는데 이혁재가 저, 저, 저 정도로 답하면은 음.
답을 했잖아요.
일반 국민들도 냄새를 맡았다는 거야. 그러면 자, 정의당이 이로운 거를 왜 정부 여당 힘 있는 여당이 왜 저, 왜 그럴까?
왜 그럴까요?
이건 뭐냐면 내가 일당이고, 예? 이 당을 자유한국당을 완전히 저걸 무너뜨리질 못해. 그러려면 내 친구, 내 동생, 내 동생을 키워서 얘는 언제나 내 편이 가까운 애야. 그리고 저쪽에 바른미래당은 이제 다 죽어가니까 그건 뭐, 뭐 신경 안 쓴다 이런 작전으로 해서 얘를 키워서 쟤를 죽이는. 다시 말해서 이렇게 되면 쟤하고 나하고 적이다 이거야. 요거, 요거는, 요거는 나하고 좀 가까워. 음. 그러면 얘를 띄워서 나중에 여차하면 사사건건 연합해서 저걸 완전히 박살을 내는. 음. 다시 말해서 그게 선거제 개헌도 될 수 있고 그게 여러 가지 무슨 뭐 결정적인 수에 뭐 의원 누굴 죽이는 것도 되고 여러 가지가 된다고. 그래서 정의당을 키우는 전략을, 그러니까 나아가서는 어떤 전략이냐면 정의당을 제일 야당으로도 만들 수 있다 나중에.
네.
요 다음에는, 이번에는 안 되겠지만 연동형 비례대표 하면은. 근데 지금 한국당이 지지율이 떠서 그렇지 그 작전으로
자, 예. 자,
나 좀 봅시다.
정의당을 키워서
예, 형님.
나 좀 봅시다.
한국당을 죽이기 위한 거야.
예.
예, 예.
대답, 대답. 형님 질문 대답.
자, 아니 근데 뭐 답변도 필요 없는 것 같은데
형님에 대한 질문, 형님 질문이 뭐였어?
왜요?
<laughs> 답변 필요 없대.
왜? 아, 형이
뭐든지
질문해.
질문했잖아.
아니 질문에 대한 답변을
질문해놓고 답변.
어.
그냥 묶, 묶어서 하는 수밖에 없는데
어.
아니요, 제 답 들어보고
<laughs>
답을 들어보고
해주세요.
예, 우선 우선 내가
어.
해야지 사람아.
얘기를 할게. 뭐
질문해놓고
형이 질문하고 형이 답하겠다.
어, 아닌데
어. 어.
자기가 다 하겠다는 거야.
모든 걸 이제 좀 저열한 저속한 음모론으로 몰아가니까 피로하네.
네, 필요하니까.
뭐 설명을 하기도 그렇, 귀찮고.
저는 그렇게 대답 안 할게요.
지가 얘기할 때는 음모론은.
왜냐면 정의당을 키워서 이당으로 만들어서 수- 둘이 손잡고 민주당에 가려고 한다고 지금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
형이 예상했던 거 아니야, 옛날에 형이. 어.
옛날에 예상했던 거 아니야.
되게 이상한 게 내가 그런 예상을 한 게 아니죠. 그때 내 예상엔 민주당이 사회 주류를 장악하고 있는 보수정당이 된다면
민주당이 보수가 되고 보수 쪽으로 가고
그리고 제일 야당 정의당
제일 야당이
야당은
아니잖아.
정의당.
정의당이 큰데 정치공학으로 일부러 정의당을 키우라고 왜 얘기했어? 그런 게 있을 수 없지. 그러니까 지금
아니, 그런 예상으로 이제 갈 수도 있다는 거지 뭐.
어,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해서 이득을 보는 당이 있고 손해를 보는 당이 있다면 손해는 민주당과 어, 저 자유한국당이에요.
자유한국당.
어? 양대 정당이잖아요.
손해보죠. 예.
예?
손해보죠.
예. 그러니까 이걸 추진하는 이유는 그러니까 정의당을 키우려고 남의 당을 키워주려고 이걸 추진한다는 게 설명이 되냐고.
아니, 저는 이거에 대한
제가 알기로
이왕이면,
대답.
이제 공수처하고 또 검경
끼워넣기도 있고
이왕이면
수사권
공수,
아니에요.
요거를 같이 낀 거
공수처.
형님의 말씀에서의 모순점, 제가 생각할 때
아니에요? 네.
어, 그러면
모순점, 민주당이 생각할 때 과연 정의당이 남의 당인가? 저는 question mark를 갖고 있어요.
그 동생이지, 동생.
그렇죠. 그러니까
아마
사촌 동생.
정확히 스펙트럼을 민주당은 좌에서 약간 오른쪽으로 우쪽으로 중도를 외연 확대를 하기 위해서 끌어들이기 위해서 옮기고 나서의 좌쪽에 있는 세력을 자기 지지 세력들이잖아요.
근데 어쩌면 이혁재 씨가
이거를 키우기 위해서는 정의당을 키워줘야 된다는 필요 조건이
아니 이혁재 씨가
야, 이혁재가
생기는 거죠.
사실관계를 조금 덜 이해할 수도 있는 거야.
빠르네. 정치 감각이.
민주노총이 현 정부의 관계가 어때요?
지금 굉장히 안 좋죠.
안 좋죠.
굉장히 안 좋죠?
하지만 지금 정부를 탄생시킨 주역이잖아요.
그렇죠. 바로 그거야. 민주노총은 현 정부의 우군이 아니에요. 민주노총은 민주당 편이 아니라 민주노총 편이에요. 그래서 필요에 따라 연대도 하지만 언제나 등을 돌려요. 정의당은 더 심해요. 왜냐? 그쪽은 사회주의 강령을 갖고 있어요. 예? 삼인주의. 그러니까 비슷해 보여도 절대로 민주당하고 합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불리할 때, 지금은 정의당은 작잖아요. 제가 불리할 때는 민주당하고 밀착을 하지만 옛날 민노당 시절처럼 한 열두 석으로 커버리면 누구보다 민주당이 공격적인 게 바로 진보 쪽이에요. 민노, 그러니까 정의당이 가장 공격을 해.
아, 당연히, 당연히 자유한국당이 없어지고 그러면은 당연히 정의당이 제일 공격을 하겠죠.
어떤 바보라고, 어, 어,
근데 실제 정치에서 안 그러던데요. 저희 인천시장 선거,
아, 지금은 안 그러지.
아니, 그러니까.
지금은 안 그러지.
인천시장 선거할 때만 보더라도 항상 민주노동당은
아이,
자, 그러니까.
과거에 다 단일화 후보하고 자리
야, 아니, 그럼
아니, 그러니까.
나눠먹기 하고 그랬어.
야당 단일화 후보에서 항상 민주당하고 정의당 했죠.
아, 당연하지.
옛날에 많이 했죠.
자, 얘기 마, 얘기 마무리 좀 합시다. 그래서 연동형 비례대표제 하는 것을 정의당 키워주는 책략으로 본다면 그건 민주당 사람들이 정신병자 바보란 얘기가 되고, 할랜 취지는 딱 하나예요. 그냥 사표 방지예요.
<laughs>
국민들이 그 국회의원 선거를 했는데 지역에 따라 표의 대부분이 날아가는 일들이 생겨.
에이,
어? 소선구제 때문에.
아이고.
그래서 문재인 정부는 좌우간 유불리를 떠나서 정상적이고 선진적인 국가 만드는 게 모든 목표인데 그 출발점이 선거제라니까? 너무나 기이한 선거제를 지금 하고 있으니까.
아, 아, 아니, 그러니까 사표 방지하려면 중대선거구제를 바꾸면 되죠, 뭐.
그런데, 그런데 이해찬 대표가 생각하기에, 아니, 아니 들어보세요.
중대선거구제는 저거 죽어도 안 하면서 사표 방지를 이유로 하면 안 되죠.
아니, 들어보세요. 근데 민주당 입장에서 보기에 너무 억울한 거예요. 야, 지금 정의당이나 야당이, 저 민주평화당이 요구하는 백 퍼센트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하면 비례대표를 얻지를 못해. 억울해도 너무 억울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타협을 낸 게 절반만 하자.
오십 퍼센트.
예, 오십 퍼센트 아니 그래서 나. 그래서 산식이 복잡해져 버렸죠.
너무 복잡해.
그런데 그 과정은 그렇다 이거예요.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민주당은 안 하고 싶어.
그런데 적어도 대의민주제라는 제도에 충실하려면 하긴 해야 돼. 그래서 타협점으로 거대 정당들이 그나마 조금이라도 덜 손해보는 게 오십 퍼센트 아니다. 이거란 말이에요.
자, 이제 이번에 그,
그게 이제 민주당 아니죠. 예.
그렇죠.
그걸 다 받았고.
그리고
예.
그런데 제가 예언 하나 할게요. 이거 사실 우리가 이렇게 이걸 논쟁하는 게 의미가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이거 패스트트랙 못 갑니다.
안 되니까. 예.
갈 수가 없고, 어, 예, 간다고 하더라도 일단 오분의 삼을 넘어야 되는데 바른미래당이 이미 그
가도 통과 안 돼.
예, 끝났어.
부분 가지고 쪼개졌어요. 그래서 끝나서 예, 이미 요단강 건너가서 상임위를 통과 못할 게 제가 볼 때는
요, 요, 요단강 건너갔어.
대신에 두 가지 중요한 쟁점을 남겼어요.
구십오 퍼센트고
하나는 비례대표에 대한 얘기인데요. 의원들이 전부 구의원, 시의원 같지가, 같지 않아요? 다 너무 지역 현안에 매일 수밖에 없어요. 그 이해, 이해가 가.
그게 이제 소선구제의 문제점이죠.
그렇지만 예, 지역에 매이지 않고 국가 전체의 관점에서 판단하는 정치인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예. 그게 중대선거구제의 장점이죠.
이제 그게 비례대표가 할 일이고, 또 하나는 의석수 문제인데, 자꾸 우리나라를 이제 아시아 변방의 약소국으로 생각해왔지만 인구가 오천만이 넘으면서 일 인당 소득이 삼만 불이 넘은 대국의, 대국의 초입이지만 서, 섰기 때문에 국민 서비스, 나를 대리해주는 존재가 늘어나야 되는데, 계산상 이렇게 저렇게 계산해 보니까 우리가 국회의원 수가 오백 명이 적정하대.
예.
오.
근데 삼백 명을 갑자기 오백으로 늘리는 건 너무 심하죠. 하물며 거기서 줄이자는 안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특권을 더 유지하거나 강화시키자는 얘기밖에 안 되거든요. 음. 인원이 소수면 그만큼 특권을 더 갖는 거예요.
근데 국민의 대부분은 국회의원 숫자 줄이는 데 찬성합니다.
그래서 줄이고 싶어해요.
예.
일도 안 하면서 돈만 쓴다 이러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줄으면 세금이 줄여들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이 몰리해. 어, 국회의원들이 활동을 해서 불효불급한 잘못 쓰이는 돈들을 다 감시해주고 이걸 해줘서 우리가 서비스를 받아야 되는데 이게 정말 큰 오해거든. 그래서 지금 아직도 선거구제 협상 과정 중이니까 이백칠십 명으로 줄이자는 정당까지 나경원 대표 주장까지 있지만 그거는 정말 역사를 거꾸로 보내는 거고, 저는 한 칠십 명 선은 늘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삼백칠십 명 선으로 해서 어, 지역구 삼백에다가 비례 칠십 명 정도를 하면 그나마 합리적이다.
저는 비례를 좀 줄였으면 좋겠어요.
아니 나
아니, 뭐 아예 없애자는 건 아니고 비례 숫자를 조금 더 줄였으면 하는 생각이에요.
아니 이제 나는
지금 이백오십칠에 사십삼이니까
사십삼.
난 나경원 대표 그 말이 맞다고 보는데 줄여야 돼요.
음, 비례는 좀 줄여야 돼요.
어.
지금 원래 비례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아니, 그게 칠십 석 줄여서
그러면 국회의원을 한 오십 명으로 만들면 어떨까? 한 오십 명으로.
오십 명으로 만들어도 되지.
음, 아니면 없애면 어떨까? 북한하고 똑같이 하는 거지 뭐.
아니, 그건 삼권 분립에서 안 되죠.
국회의원을 없애지 뭐.
아니, 국회의원이 있죠, 북한도.
아니, 미국의 그 규모나 인구나 땅덩어리나 인구에 비례해서 우리의 국회의원 숫자가 너무 많아.
예.
우리 인구, 우리 땅덩어리에 미국하고 국회의원 숫자를 비교해도 그렇고 이백칠십 명 줄이는 건 난 찬성이고, 그 다음에 이거 왜 이렇게 민주당이 요번에 그 청와대하고 꼼수를 부렸냐. 난 꼼수라고 보는데, 공수처가 이제 대통령 말하자면 칼이, 칼을 하나 더 갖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제대로 된 칼.
예? 이걸 하나 더 가져서 이해찬 대표가 이십 년, 오십 년, 백 년을 먹겠다는 거 아니에요? 저쪽으로 안 주겠다는 거 아니야? 그러려면은 칼이 필요해. 왜냐면 이 적폐청산했는데도 이게 잘 안, 안 드는 거야, 칼이. 그러니까 완전히 센 칼을 하나 가져가지고 우리가 백 년으로 쭉 가는데 아주 거침없이 그냥 다 아주 날려보내는 그 공수처라는 칼을 갖고 싶은 거야. 그런데 요걸 가지려면 정의당이나 바른미래당도 좀 끌어들여서 법을 확 이걸 해야 돼. 그런데 연동형 비례대표 때 넣으면 바른미래당하고 정의당이 쌍수 들고 환영할 거거든, 이게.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바른미래당이 지금 생각을 바꿔서 그렇지 처음에는 바른미래당도 쏠깃했어요. 왜냐면 자기네 늘어나니까.
그래서, 그래서 상품에 이렇게 껴가지고, 예, 이렇게
어, 상품에 끼워서 내가
어, 패키지.
패키지 상품으로 만들어서.
완전히 절대 반지 이 칼을 진짜 중요한 칼을 가질래니까 이게 그냥 임기 때 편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다음 임기 이십 년, 오십 년을 먹을 칼을 가질려고 하는데 꼼수를 부린 거야.
네. 하여튼 결과적으로 패스트트랙은 안 돼요, 이게.
성장 과정이나 그다음에 출세했을 때 여러 가지 이 행동이 불투명한 사람들, 뒷거래가 많았던 사람들은 공수처가 엄청 불편하고 두려운 거예요. 근데 비교적 상식적으로 살아온 사람이라면 공수처를 원하는 것이죠.
아니 지금 검찰도 있고 경찰도 있는데 아니 그
어, 그,
아니, 나는 공수처
민정
근데 어,
찬성하는데 그 공수처의 어떻게 보면 처장이라든가 임명 이런 것들을 잘 좀 신중히
아 진짜 그 검찰 왜 있어 그럼? 검
잘해야죠.
선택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검찰이 있는데 왜 공수처가 필요해? 라고 얘기하는데 소위 고위공직자라는 존재들이 갖는 위세에 대해서 지금 너무 쉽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공수처는 하늘에서 뚝 떨어져요?
고위공직자가 되면 업무가 그거면
다 인맥인데?
그러면 입법부 산하로 놓으면 어떨까요,
성격이 달라져요.
아니 히딩, 히딩크 가져오나?
공수처를?
어, 업무,
그러면 입법부가
아 미국 검찰 가져오나?
그러니까 가져오죠.
공수처에서? 다 미국 경찰 가져오면 괜찮아.
가져오자고. 어, 가져오자고.
그러면 공수처가 돼요.
근데 미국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사,
근데 어차피 대통령이 공수처 내 맘에 드는 놈 갖다 앉혀놓고 야 다 작살내 이러면
바로 검사인데.
그러니까 참 다양해.
말도 안 되지.
가령 하, 한국의 대통령의,
아 미국 사람 가져오면 찬성이야?
어, 찬성한대요, 히딩크 내려오면.
아니, 봐요. 공수처를 저렇게 미국에서 수입하지 않은 그런 사대주의도 있는지는 모르지만 우리나라에도 좋은 인재가 많아요. 그리고 야심에 차서 내가 제대로 사회 기강을 세워서 뜻을 피겠다.
아 그거 다 있잖아.
뒷거래로 키는 거 말고 이런, 이런 검사들도
아
근데 이거
있으니까.
제도가
심상정 전 대표가 국민은 몰라도 돼 이런 말 했어요?
아니, 그러, 그렇게 표현한 게 아니고 제가 가장 또 궁금해서 여쭤보고 오늘 여-, 오면 여쭤보고 싶었던 게 그거예요.
에이. 저게 뭐예요, 이게?
제가 지난번 대선 때 제일 재밌었던 게 토론회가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유독 눈에 띄었던 게 보수인 제가 우파인 제가 봐도 심상정 대표가 시원시원하게 보통 일반적인 보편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게 토론을 하셨단 말이에요.
아, 멋지죠? 아, 멋져요. 예. 아, 아, 멋지죠. 예.
야, 저분 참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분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선거, 아니
아, 그러니까 삼선인가 했죠.
뭐가 놀
이번에
삼선을.
뭐가 논리적이야 이 사람.
선거, 아니 근데 이번에 선거제도 그 개혁
인기 많아요, 그분.
편파적이지.
그 이거 관련돼서 그 특위 위원장님이시잖아요. 그런데 우리 일반 국민들이 좀 이해하게끔 설명을 하면 좋은데 어떤 프로그래밍 산식에 의해서 전문가들에 의해서 돌아가는데 그걸 국민들이 그 산식까지 알 필요는 없다 라는 말씀을 제가 뉴스에서 보면서 저게 말이야. 왜 저분이 저렇게 저 스타일이 아니신데 왜 저렇게 하지?
말이야, 막걸리야.
상식까지 몰라도 된다 이렇게
내가, 내가 좀 얘기를 할게요.
예, 왜 그러셨을까요?
얘기했나요?
예.
형의 해명을 해주세요.
<clears throat> 산식을 몰라도 된다고 그랬어.
심상정 대표님 들어갑니다.
먼저 얘기하고 싶은 게 심상정이라는 정치인이 어떤, 어떤 이력을 가져온 사람이죠?
예, 빙의합니다.
공장 여공으로 출발해서
네.
아니 서울대학교 나오신 분이고, 예.
물론 서울대 다녔, 물론 서울대 다녔지만 예, 노동운동 한 사람이죠.
그 남편이 원래 더 유명한 운동권이었고, 예, 원래 더 유명하죠.
가장 이 삶이 어려운 사람들 삶에 밀착해서 현재까지 온 사람이잖아요.
예.
이 사람이 국민을 무시한다? 상상이나 갑니까?
아니 그러니까 저도 그래서 의아해서 질문 드리는 거
심상정이 같이 활동해 온 사람들이
그래서 의아한 거예요.
아니에요.
그야말로 초등학교도 제대로 못 다닌 사람들하고 다 평생을 일해온 사람이에요. 국민을 무시한다는 건 상상도 안 되죠.
근데 왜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국회의원이 돼서 온갖 법안을 우리가 알고 있는 법안들이 있죠.
네.
법안의 심부로 들어가면 정말로 매우 복잡한 배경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법안의 대개 결과만 알죠.
네.
이 산식이 뭐냐면 오당이 상호 견제해서 어쩌고저쩌고 어렵게 낸 결과물이에요. 다시 말해서 어느 한 정당에 일방적으로 유리하게 구조가 될 수가 없어요. 이 당이 유리하면 저 당이 반발하고 저 당이 유리하면 저 당이 반발하니 국민들이요, 적어도 이 합의안을 신뢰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 합의안은 연동형 비례대표제인데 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그 오십 퍼센트를 어떻게 산출하느냐 들어갔더니 사람도 많고 뭐 절차, 그러니까 복잡하잖아요. 그러니까 컴퓨터를 사용하는데 컴퓨터의 활용법을 알면 되지 컴퓨터의 내부 부속의 구성 원리를 하나하나 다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거는 컴퓨터가 만드는 사람의 일이지 않습니까? 라고 설명을 했어요. 나는 그게 오해를 불러일으켰다면 나는 오해가 안 되는데 적어도 심상정이가 국민을 무시해서 일방적으로 어, 우리가 정하면 따라와 이렇게 입장을 정할 사람이라고는 도대체 상상이 안 가요.
정확한 워딩을 여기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산식, 즉 셈, 정확히 얘기하면 산수를 얘기하겠습니다. 이 산수식은 여러분들이 이해를 못한다. 이 산식은 과학적인 수학자가 손을 봐야 하기 때문에 국민들은 산식이 필요 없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컴퓨터를 칠 때 치는 방법만 알면 되지 그 안에 컴퓨터 부품이 어떻게 되는 것까지 다 알 필요는
음.
우리는 국민들은 저 발언은 국민을 저 같은 사람들이 볼 때 국민을 굉장히 무시하는 발언을 느껴져요.
없다.
<laughs> 왜냐면 이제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기본적으로 컴퓨터를 다루면서 뭐, 뭐 엑셀이라던가 워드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 대, 대충 다 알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어떤 프로그래밍이 있어서 그 수칙에 따라서 딱 넣으면 이런 값이 딱 나옵니다. 그 프로그램은 저희가 어떻게 만들었습니다. 말씀을 해주시면 아 그렇구나 이해할 수 있다고.
아, 근데 정확히 얘기하면 이거요. 그냥 사칙 연산만 알아도 다 설명하면 이해해요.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사칙 연산.
내 말의 트집을 잡기 위해서 나경원 대표가 요즘은 뭐 그냥 뭐 뭐든지 이제 싸우자고 나오던데 심상정 대표의 말을 상당 정도 난 곡해했다고 봐요.
네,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심상정 대표가 아 국민들은 몰라도 돼 이런 취지로 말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심상정 대표는 에, 선민의식으로 얘기하는 거야.
선민.
나는 어, 똑똑한 사람이고 나는 저 공당의 대표고, 어, 그리고 이건 이제 국민은 몰라도 돼가 아니라 우파 국민은 몰라도 돼야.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서 하는데 그거 복잡한 거 니들한테 일, 일일이 설명할 필요 있냐? 그냥, 그냥 좌파는 알아서 다 따라오니까 우파는 몰라도 되고 우리끼리 그냥 가자. 이제 이 얘기, 이 얘기예요. 근데 국회의원은 대통령 누가 뽑아? 국민이 뽑는 거예요. 근데 국민이 모르는 방정식을 놓고선 문제를 풀어라? 그러니까 시험 내는 사람이 그냥 내가 알아서 그냥 하겠다는 거야. 시험, 시험지 받아본 학생들은 니네들은 몰라도 되고, 아이, 아이, 알아, 알아.
너희들은 좋아하는 당 그냥 찍어. 뭐 이런 얘기.
그냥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이건 우리가 알아서 만들었으니까 니들 그냥 찍기만 하면 돼. 그리고 우파 얘들 몰라도 돼. 그냥 니네만 알면 돼. 우리 이거예요. 굉장히 선민의식과 좌파는 옳고 우파는 그릇되고 나는 선이고 너는 악이고 그러니까 악은 몰라도 되고 그냥 선끼리 가자.
뭐, 뭐, 그렇, 그렇다고 쳐. 그럴, 뭐, 말도 안 되는데. <clears throat> 그렇다고 치는데, 아니, 그렇다고 치는데,
이런 아주 오만한 발상이에요.
저 말을 근데 형,
오만한 발상.
아니, 그렇다고 치는데, 저는 그 나경원, 나경원 씨하고, 나경원, 아니, 아니,
나경원 원내대표가 있으면 형이 난리 났을 거야.
난리 났지.
아니, 나경원 씨하고
그지?
아, 그래요?
그지?
난리 났지.
심상정,
그건 나.
저 말을 나경원 원내대표가 있으면.
심상정 씨가 둘이 이제 마치 다투는 것처럼 이렇게 언론에 부각되니까 속으로 참 재밌었어요.
네.
사람들은 지금만 되게 보이게 마련의 습관이 지금 언론에 보이면 그 모습 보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처럼 나이가 이제 좀 먹으면 이렇게 쭉 지난 날도 보이잖아요. 어, 심상정 대표가 조금 나이가 위지만 뭐 대략 뭐, 예, 예, 뭐 그렇다고 치자고요.
선배죠. 학교 대학 선배죠.
근데 똑같이 서울대를 들어왔는데, 어, 공부를 잘한 거죠. 고등학교 때까지 무슨, 어, 무슨 생각이 있어?
둘 다, 두 분 다 잘한 거죠.
그냥 공부 열심히 해지. 근데 대학을 들어왔는데 어떤 여성은 그 독재 권력과 부패한 사회와 불평등을 못 참아서 학교 공부도 때려치면서 공장 현장에 들어가서 그 피눈물 나는 고생을 몇십 년을 한 거예요. 그리고 사회를 개선하는데 정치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구나라는 데 눈을 떠서 정치인이 돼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리고 또 한 여성은 아주 부유한 집 학원 재벌의 딸로서 공부를 또 잘해서 똑똑한 거야. 그리고 또 그만한 수준의 판사하고 결혼도 하면서 자기도 판사가 되면서 일생을 상층부로 권력자와 더불어 자신의 권을 위해서 개인적인 영달로 살아온 사람과 이렇게 민중을 위해서 헌신한 사람이 동일한 의정에 서서 싸운 것처럼 보이면 그냥 제가 보기엔 참 가소롭다. <laughs> 가소롭다. 그 생각이 듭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소회, 마음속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나경원 원내대표가 가소롭다.
참 가소롭다. <laughs> 근데 뭐 그것도 힘이라고 휘두르니 뭐 할 수 없는 거죠.
저희, 저희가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하셨으니까 그렇게 노동자들의 인권을 막 지키기 위해서 애써오시고 이런 분도 결국에는 권력 앞에서는 변해서 어, 의원수 많이 확보하고 어, 이,
음, 소회.
그렇죠. 저 의원수 많이 확보하는 게 목적이죠.
어, 그런 것만 목적이구나, 변하는구나. 난 또 그런 걸 느꼈는데.
그러니까 정당은요, 권력의 쟁취를 목적으로 존재하는 겁니다.
그,
그러니까 예, 그, 그거가 정당의 존재의
집권하자고 하고자 노력하는 거죠. 가령 정의당이
그럼 차라리 그렇게 솔직히 말하면 어떨까요?
목적이에요.
국민 여러분, 이 산식이 이렇게 하면은 저희 당이 유리합니다.
우리 정의당이 집권하기에 유리합니다.
좀 지지해
이제
도와주십시오.
주십시오.
언젠가는 정의당도 집권당이 되고 심상정 씨도 대통령이 되는 그런 세상이 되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 이제
어우, 오면
그러면
김갑수
안 되는데 그런.
그런 시대도
김갑수 씨가 이제 그 나, 나경원 원내대표를 이제 가소롭다 이렇게 평가했잖아요. 그걸 가소롭다니까 난 반대로 그 그러니까 심상정을 위시로 한 그 좌파 운동권, 그다음에 뭐 일생을 무슨 뭐 공장에서 노동운동했다 어쨌다 하는 그 그런 분들의 그 입으로 정의 찾고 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심상정 대표.
좌파들. 그리고 선 찾고 올, 옳은 거 찾고 옳고 그른 거 찾고 입으로 그런 얘기하면서 행동들은 우리네하고 뭐 별다르지 않게 보수우파들하고 별다르지 않게 내가 생각할 땐 더 나쁘게도 행동하는 것도 많아. 그러면서 어떻게 입으로 정의 찾고 옳은 거 찾고 저쪽은 악이다 찾고 이런 게 나는 그게 가소로워.
예.
입으로 차라리 보수우파처럼 야 우리도 때 묻었고 니네도 때 묻었는데 우린 좀 앞으로 잘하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나는 때가 하나도 안 묻었고 너만 때 묻었다.
음.
어떻게 가소롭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냐고.
일단 그렇게 얘기 안 하고요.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어?
예.
가소롭게.
아, 아니 나한테 한마디만 기회를 줘요.
그게 가소롭게.
아, 서로 가소롭다.
기다릴게. 기다리게.
예.
뭐냐면 평범한 사람, 유권자인 경우에 그냥 뭐 정치적인 별로 뭐 특별한 입장이 없을 때 나는 참 이상한 게 말이에요.
그게 가소로워 나는.
저도 나의 삶에 친근감이 있는 사람 있잖아요. 어려운 사람에 대해서도 좀 알고 저 사람이 정치를 하는 게 좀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노력하려고 하는구나 그러면 그 사람은 지지할 것 같거든.
대부분의 국회의원은 그래도 그런 생각 갖고 있죠.
그런데 대부분은 아니죠.
예. 적어도. 제가 볼 때는 다 속으로는 갖고 있어요.
대부분은, 대부분은 대단한 집안의 출신으로 자신도 능력이 뛰어나서 사회 상층부로 해서 입신양명하면서 자기 집안, 형제, 동창들을 쫙 키워주는 거야.
아니요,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앞장서.
예.
아니 나는 그렇게 봤어요.
막상 하나하나 또 이렇게 면밀히 보면 그분들은 또 국가에 대한 엄청난, 그리고 또 국민에 대한 엄청난 애정이 있습니다.
봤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유권자라면 이 사람이 어느 진영이다, 어느 당이다 이런 걸 떠나서 이력을 보면서 아, 우리처럼 삶이 좀 고단한 사람들을 위해서 그게 뭔지 알고 애쓰는구나 한 사람을 지지할 것 같거든요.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고, 예. 아니, 부자들이라 그래서 꼭 그런 생각하지 말라는 법은 없죠.
그 다음에 예, 예, 부자들, 뭐 부자들 중에도 진보가 많죠.
부자들 중에서도 얼마든지 훌륭한 부자 있었잖아요.
저는
예, 그래서
최진사라든가 뭐 있었죠.
저는
옛날에 최씨, 그
참 이상해요. 그래서
저는 형님의 예, 십 초 형님에게 그 선입견을 좀 버리셨으면 좋겠다는 게, 저는 심상정 심상정 의원님을 실제로 뵌 적은 없지만 참 그런 지면으로만 읽은 걸로도 참 아, 좋은 길을 걸어오셨구나 아는데, 나경원 대표도 제가 실제로 한 번 봤거든요.
우리 경주에 어, 최씨 집안도 있었고. 예. 네. 그 부자들에 대한 선입견. 예. 네. 알겠습니다.
재능 기부하러 장애인 뭐 행사장 가가지고 그때 그들과 함께 어울리는 모습은 어, 너무 훌륭했었어요.
네네.
아니, 아니,
천사였죠?
네.
예,
그, 그분도 훌륭한 분이야.
너무 훌륭했어요.
알겠습니다.
다 같, 같은.
다 뭐 의견이 있기 때문에 저희 그 주간 박종진에서는 모든 사람의 의견을 네, 신중히 네, 듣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그 이봉규 형님의 이야기를 너무 적게 들어서 네, 봉규 형이 지금 굉장히 화가 나셨는데 뭐 죄송하다는 <laughs> 말씀드리고, 예, 형님 시대가 조금 예, 하수상하니까 예, 형님 조금 이해를 좀 해주시고, 예, 예, 우리 일요서울티비도 <laughs> 살아야 되니까
괜찮아. 뭐, 매 항상 그러는, 항상 그러는데 뭐. 시청자들 다 알고 있어. 항상 그러는 거. 아니, 그러니까 시대가 밀리는 시대니까. 아니야, 내가 밀리는 시대니까. 아니야, 밀릴게. 알았어.
그냥 저렇게
알았어.
형님 좀 이해해 주세요.
아, 나는,
방송을 날로 먹어도 되는
예,
아니, 나는
거구나.
네.
밀리, 아니, 날로 먹으는 게 하려고 그러, 아니, 좀 돌려봐. 하려고 그러면 막, 이러다, 하려고 그러면. 그래서 날로 먹은 거야. 내가, 아니, 여기 다 보고 있어, 여기.
아, 재밌다 진짜.
네 명이. 하려고 그러면, 뭐, 그거 뭐, 어.
앵커의 탓으로 좀 돌려주시면 제가 부족합니다.
아예, 훌륭한 앵커야.
아닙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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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훌륭한 앵커야.
형님 제가 부족합니다. 제가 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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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대로 해라, 앞으로.
훌륭한 앵커는 아니 형님, 아니, 아니야,
그대로 가. 일요서울티비 내가 승승장구할 거다, 아마. 네가 아주 훌륭한 역할하고 있어.
아니야.
그래, 그래.
저 여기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아주 훌륭해, 훌륭해. 아주 훌륭하게 저 얘기들 하고 있어.
예, 주간 박종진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